안녕하세요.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이렇게 다용도 매트를 뜰 거예요. 무늬도 심플하고 뜨기도 간단해서 이렇게 원하는크기로 뜨셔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여기 보면 가운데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죠. 저는 이번에는 여기를 5개를 뜰 거예요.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돼요. 똑같아서. 처음에 편하신 대로 매듭 하나 지어주시고요. 기본으로 사슬 하나 걸어주고 시작할게요. 사슬 하나, 그 다음에 여기 이거를 반복을 해주시면 돼요. 개수는 이렇게 저는 5번을 반복을 할 거예요. 이렇게 사슬 하나 뜬 상태에서 하나, 5개, 하나, 5개 이걸 5번을 반복해 줄 거예요. 사슬 하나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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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해서 대충 길이를 맞춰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 아래 길이에요. 이렇게 길이를 맞춰주셨으면 추가로 5개를 더 떠줘요. 2, 3, 4, 5.
지금 떠준 5개 있죠? 5개짜리 아래에다가 한번 감아서 그럼 여섯 번째가 되겠죠? 여섯 번째 반줄만 잡아서 한길긴뜨기 이렇게. 그러면 빈칸이 이렇게 만들어져요. 빈칸 옆으로 한길긴뜨기 5개 해줄 거예요. 지금 하나가 됐죠? 그 옆에다가 2개, 3개, 아이고, 4개, 5개. 이렇게 하면 5개가 생기고 나서 빈칸이 생기는 걸로 5개 다음엔 빈칸 사슬 하나 뜨시고 한번 감아서 여기 넣을 차례인데 그 옆에 한 코 건너뛴 자리에 한길긴뜨기 하나, 그 옆으로 둘, 셋, 넷, 다섯 개. 다섯 개 한 다음에는 다시 빈칸 만들어줘야겠죠? 사슬 하나 한번 감아서 한 코 건너 뛴 자리에 한길긴뜨기, 이어서 한길긴뜨기 5개가 되도록 3, 4, 5, 5개 됐으면 사슬 하나, 여기 한 코 건너뛰어서 한길긴뜨기. 그럼 빈칸 생기죠? 다시 사슬이 아니고 한번 감아서 한길긴뜨기 4개 더 해줄게요. 둘, 셋, 넷, 다섯. 5개 했으면 사슬 하나, 한번 감아서 한 코 건너뛰고 여기에다가 한길긴뜨기 총 5개.
한길 긴뜨기. 이렇게 하면 지금 1단이 끝난 거예요. 2단 올라가 볼게요. 1단이 완성이 됐어요. 이렇게 단이 올라갈 때마다 사슬은 4개씩 해주시면 돼요. 하나, 둘, 셋, 4개. 그 다음에 편물 돌려서 빈칸 위에는 빈칸이 올라가고 여기 한길긴뜨기 위에는 똑같이 한길긴뜨기가 올라갈 거예요. 한번 감아서 빈칸 건너뛰고 여기 첫 번째 코에다가 넣고 한길긴뜨기 해주세요. 또 한 번 감아서 여기 지금 여기 가운데로 넣으면은 잘 들어가거든요. 여기 똑같이 5개 올려줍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에다 넣으시면 돼요. 여기 빈칸 위에는 빈칸이니까 사슬 하나 한번 감아서 건너뛰고 첫 코에 한길 긴뜨기 똑같이 여기도 올려주세요. 빈칸 위에는 빈칸 사슬 하나 한번 감아서 빈칸 건너뛰고 첫 번째 코에 한길 긴뜨기. 이게 계속 반복이라서 제가 속도가 조금 빨라도 지금 한길긴뜨기 위에 한길긴뜨기, 빈칸 위에 빈칸 이렇게 올려주시면 돼요.
빈칸은 사슬 하나, 이렇게. 5개 한 다음에 빈칸이잖아요. 사슬 하나 하시고 여기 이렇게 뒤집어서 보시면 여기 첫 번째 사슬 건너뛰어서 두 번째에다가 하셔야 돼요. 한번 감아서 두 번째, 여기에다가 한길 긴뜨기. 이렇게 하면 똑같이 빈칸이 생기죠. 또 단이 시작할 때는 하나, 둘, 셋, 네 개. 그 다음에 편물 돌려서 똑같이 한번 감고 빈칸 건너뛰고 첫 번째, 이런 식으로 반복해주세요. 여기 이렇게 세 단을 떴으면 저는 이렇게 구멍 뽕뽕뽕뽕 뚫리도록 해줄 거예요. 뭐 세 단을 높여도 되고 더 높이 뜨시고 난 다음에 하셔도 돼요. 사슬 똑같이 하나, 둘, 세 개, 네 개. 편물 돌려서 한번 감고 빈칸 건너뛰어서 첫 번째 코에 한길 긴뜨기. 이러면 빈칸이 만들어지죠. 또 사슬 하나, 한번 감아서 한 코 건너뛰고 한길 긴뜨기.
사슬 하나 한번 감아서 한 코 건너뛰고 한길 긴뜨기. 이렇게 하면 빈칸이 만들어지죠. 사슬 하나 한번 감아서 한 코 건너뛰고 이렇게 반복해 주시면 돼요. 쭉 떠주고 올게요. 이렇게 해서 빈칸이 다 만들어졌으면 똑같이 사슬을 하나, 둘, 세 개, 네 개를 올려주시고 방향 돌려주시고 여기 첫 번째는 다 빈칸이니까 놔두시고 여기에다가 한길긴뜨기 하나, 여기 빈칸에다가 한길긴뜨기 하나 더, 기둥에도 한길긴뜨기, 빈칸에도 한길긴뜨기, 또 기둥이죠. 기둥에다가도 한길긴뜨기. 이렇게 모양 보시면 그 다음은 기둥 지나서 빈칸 자리죠. 사슬 하나 하고 한번 감아서 여기 빈칸 건너뛰고 옆에 기둥에다가 한길 긴뜨기 한번 감아서 여기 넣고 총 5개를 하면 돼요. 기둥에도 하나, 빈칸에 하나, 기둥에 하나, 그 다음은 빈칸 사슬 하나 하고 한번 감아서 기둥에 한번 감아서 빈칸에다가 이게 아래 모양 보고 뜨시는 게 좋을 거예요. 그래야지 5개를 해야 되는지 빈칸인지 잘 보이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총 또 3단 올려주시면 돼요. 원하는 길이만큼 다 뜨셨으면 이제 테두리 부분을 짧은뜨기로 둘러줄 거예요. 저는 지금 이렇게 작게 뜨지만 길게 뜨시는 분들은 반복해주고 오세요. 여기 각 모서리들은 짧은뜨기가 4개씩 들어갈 건데 처음에 여기는 2개를 떠주고 뺑 둘러서 마지막에 2개를 더 해줄 거예요. 사슬 하나, 짧은뜨기 빈칸에 넣고 하나, 2개, 그리고 그 다음 빈칸으로 넘어가서 하나, 2개, 다음 빈칸에도 하나, 2개, 여기도 하나, 2개, 빈칸에는 다 2개씩 해주시면 돼요. 하나, 2개, 이렇게. 그리고 모서리 부분은 4개, 하나, 둘, 셋, 4개. 그리고 여기 한길긴뜨기 자리에 각 한 개씩 짧은뜨기 해주시면 돼요. 여기 꼬리실 잡고 갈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이렇게 되죠. 빈칸에는 한 개, 여기는 각 하나씩, 둘, 셋, 넷, 다섯, 빈칸에 하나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
빈칸 하나, 여기도 한 개씩, 빈칸에 하나, 한 개씩 해주시고, 여기는 모서리죠. 여기 모서리 부분, 여기에다가는 4개 해줄게요. 하나, 둘, 셋, 4개. 여기는 아까 2개씩 들어갔죠? 하나, 2개, 하나, 2개, 아이고, 하나, 2개, 하나, 2개. 여기도 똑같이 하나, 2개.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도 모서리죠? 4개, 하나, 둘, 셋, 4개. 테두리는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돼요. 여기도 반복해서 뜨고 올게요. 테두리 여기까지 다 하셨으면 여기 아까 전에 처음에 2개 해줬었죠. 모서리는 4개인데 여기 2개 해준 거 빼고 나머지 2개 칸에다 넣고 하나, 2개를 해준 다음에 여기 보면 2개 한 거 보이죠? 2개. 그리고 여기는 지금 여기 하나, 2개 지나쳐서 여기 떴던 자리 여기에다 넣고 빼뜨기 해주시면 돼요. 이렇게, 이렇게. 그러면 이렇게 테두리까지 완성이 됐어요.
저는 지금 굉장히 짧게 뜬 거고요. 길게 뜨면 이런 모양이 되니까 원하는 길이만큼 떠가지고 덮개로 예쁘게 사용하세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감사합니다.